또 맛있는 과일들 어쨌든 추석 명절 때 출하하기 위해서 농부들이 수고하셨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하게 과일을 많이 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일이나 농작물이 우리 밥상에 오기까지는 농부의 많은 수고가 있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포도 하나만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할 텐데요. 그러니까 포도를 이렇게 재배할 때에 농부가 어떤 수고로움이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포도나무에 풍성하고 탐스러운 열매를 얻으려면 추수가 끝난 겨울에도 다음 해에 열매를 얻기 위해 농부는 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을 결실을 위해 겨울부터, 전연도의 겨울부터 수고를 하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겨울은 포도나무에게는 휴면하는 시간, 포도나무는 쉬는 시간이지만 농부에게는 가장 중요한 준비 기간이라고 합니다. 가지치기를 해야 하는데요. 가지치기를 통해 불필요한 가지를 정리하고 그로 인해 다음 해에 열매를 맺을 가지를 계획적으로 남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